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40일 말씀 양육 1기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말씀 양육 3기를 시작한다는 목사님 말씀에 사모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겟세마네 기도회로 대신하자 생각했고 말씀 양육이 시작하던 월요일 어김없이 겟세마네 기도회를 갔습니다. 교회 버스에서 내려 심혜숙 집사님과 사랑실로 가려는데 40일 말씀 양육 3기를 시작하는 비전홀의 불빛이 어쩜 그리도 환하게 비추던지 나도 저 자리에 가서 복받고 싶다는 영적인 욕심이 생겨 신청도 안 한 그 자리에 그냥 앉아버렸습니다. 2015년 7월 30일 남편은 회사 업무 중 지게차에 왼쪽 발이 깔리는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4번의 수술과 재입원을 반복하던 그때 40일 말씀 양육이라는 걸 시작한다는 말에 혼자 5 아이를 돌봐야만 했던 제 상황에는 맞지 않다고 혼자 단정 지으며 포기하려 했습니다. 고민 끝에 당일날 신청을 하고 말씀 양육 1기를 시작했습니다. 61일 동안 신랑을 그저 살려만 달라고 왼쪽 발 절단만 하지 않게 해달라고 울기만 했던 40일 말씀 양육 1기 때와는 달리 말씀 양육 3기는 한없이 행복했습니다. 웃으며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살려주신 것도 감사, 건강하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는 것도 감사, 그저 값없이 얻은 하나님 은혜에 행복한 웃음만 나왔습니다. 같이 참여한 심혜숙 집사님이 항상 제 옆자리에 앉아 있었는데요. 저한테 왜 그렇게 웃냐고 하더라고요. 결혼생활 15년 차인 저희 가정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장막이었습니다. 늘 그랬듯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가장 적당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기에 늘 기도의 제목으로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모아미래도가 접수를 시작한다는 말에 교회랑 가깝고 욕심은 났지만 물질이 넉넉하지 않은 상태여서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다자녀 특별 공급으로 접수를 했습니다. 당첨이 돼도 걱정, 안 되면 더 걱정, 모르겠다 기도하자 했고 당첨이 됐습니다. 1차 계약금이 없어 40일 말씀 양육에 나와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장막이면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당시 남편의 산재 장애 등급이 심사 중이었습니다. 중보기도팀에 부탁도 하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산재 장애 등급이 결정되면서 나온 물질로 계약금도 무사히 잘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하나가 해결이 되니 사탄은 가장 약한 제 육신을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저혈압, 섬유근통, 이름을 다 외우기도 힘들 만큼의 질병들로 말씀 양육 자리를 힘들게 건드렸습니다.
때로는 어지럽고 심한 머리의 통증으로 기도를 못하게 할 때도 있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겨내자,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자 하며 목사님께 안수기도를 받고 돌아가기를 반복했습니다. 40일 말씀 양육 3기가 끝나고 21일 작정기도회가 시작되었고 저희 가정은 남편의 보상 문제가 남아 마음이 많이 힘들고 지쳐 있었습니다. 저희 일을 맡아주는 노무사는 지게차 사장과의 합의 얘기가 나오지 않으니 서면으로 강력하게 통보를 해서 합의를 시도하자고 제의했습니다. 마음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사고 당시 수술 때마다 저희와 함께 해주고 인간적으로 저희를 대해준 그분께 믿는 자가 감사함과 고마움을 잊고 물질 앞에 그렇게까지 굴복해야 하나 고민했고 서면으로 통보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없다는 생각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21일 작정 기도회 중 월삭 새벽 기도회에 나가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문제 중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응답 받을 때까지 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겠다고 선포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제 기도 중 지게차 사장과 만나는 장면을 환상으로 보여주시며 응답하셨고 1차 보상 합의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잠시나마 평안을 찾는가 했는데 큰 금액 앞에 더 이상 아무런 진행도 해주시질 않았습니다. 답답했습니다. 저희 담당 노무사는 제 생각이 틀렸다고 자기의 많은 경험들을 말하며 소송까지 준비하자 했습니다. 매일 기도회에 가서 울면서 하나님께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던 중 완전 시험에 들어서 예배도 가기 싫어졌고 전도도 하기 싫어졌습니다. 믿음은 정말 확신하는 게 아니라더니 제가 물질 앞에 확 무너지고 나니 이게 뭐지? 믿음으로 기도하던 내가 맞나 하며 회개하며 많이 울었습니다. 12월 지역 장기자랑을 앞두고 정해진 콘티도 없이 무조건 거지를 괴롭히고 즐기라는 악동 역할에 또 한 번 시험에 들고 전도하러 나오라는 말에 시험 들고 모든 게 다 하기가 싫어졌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있긴 하냐며 구역 식구들을 원망했고 억지로 순종하며 나간 12월 마지막 주 구역 예배 너무 힘들다고 울었고 다 같이 중보기도로 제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구역 예배가 끝나고 구역 식구들과 식사를 하던 중 남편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 지게차 사장이 합의하자고 했다는 전화였습니다. 지난 화요일 원만히 합의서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하나님 은혜입니다. 어쩜 하나님은 억지로라도 순종하는 제 모습을 보고 싶으셨을지도 모릅니다. 고난 가운데 정답은 기도이고 해결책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올 한 해 전도의 자리에 항상 순종하겠다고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끝으로 못난 저를 잘 다듬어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항상 묵묵히 같이 기도해 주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끝까지 중보해준 우리 구역 식구들, 그리고 제가 시험에 들 때마다 제 얘기를 들어주고 시험 들면 본인만 손해라며 같이 기도해준 우리 박예영 집사님, 욕심 많고 욱하는 제 성격 다 받아주며 저를 지금까지 잘 이끌어주신 우리 체계자 지역장님, 내 인생을 변화시켜준 순복음 축복교회를 만나게 해준 우리 김옥희 집사님, 마지막으로 매일 저녁 밥해주면서 기도해 가라고 등 떠민 우리 신랑 이승우 집사님 감사합니다.